자, 캡스톤 디자인 쓰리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진행 및 평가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캡스톤 디자인에서는 그 팀 프로젝트를 하겠습니다. 두 명에서 세 명 정도 한 개조를 만들어서 발표를 하게 되는데, 예, 발표자는 매주 일 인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발표를 하고 또 업무 분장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평가는 매주 과제 발표를 하겠는데, 그 발표도 하고 제출을 했을 경우에는 그 매번 이렇게 삼 점씩 이렇게 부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마 중간고사 대체 점수로서 사십 점 만점으로 두겠습니다. 자, 출석 점수는 이십 점이 될 것이고, 이것은 이제 개인 점수가 되겠습니다. 자, 개인 점수로서 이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고, 자, 팀별 발표 시에서는 꼭 팀 전원이 출석을 해야 되겠습니다. 만약 한 명이 출석을 하지 않으면은 일 점 감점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 보고서를 평가를 하겠는데, 지금 우리가 요 두원 산학 포럼과 요 캡스톤 디자인 과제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합니다. 그래서 요 평가는 제가 하지 않고 이제 기업인이 이제 두원 산학 포럼에 참가하는 기업인이 평가를 하겠습니다. 이제 발표는 아마 그 유월 중, 유월 중간이 될 것 같고, 요 평가의 점수가 사십 점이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산학 포럼 시에 같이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데, 요때 그 뭐 명칭은 아마 회장배 경진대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일 등, 이 등, 삼 등 이래서 상금이 주어지겠습니다. 자, 그래서 과제는 그 팀별 아이디어를 도출해서 한 학기 동안에 개발이 가능한 것을 여러분들이 두세 명이 모여서 이제 대상을 정해서 이렇게 과제를 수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작년 같은 경우는 칠월 십오일 날 이렇게 이제 두원 산학 포럼이 있었습니다. 자, 요 포럼에 그 이렇게 지금 그 여섯 과제, 이렇게 여섯 과제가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산학 포럼 시에서는 당연히 이제 그 두 시 반부터 이렇게 모이기 시작해서 이제 세 시에 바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아마 원래도 이렇게 시간은 이렇게 똑같이 가는데 날짜는 좀 이렇게 변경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포럼의 총무님께서 이렇게 요 캡스톤 디자인 심사 설명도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과제를 쭉 이렇게 그 발표를 하겠습니다. 이제 요때는 여섯 과제이기 때문에 그 한 과제당 십 분씩 이렇게 발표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심사할 동안에는 요 발표가 다 끝나고 심사할 동안에는 이렇게 십오 분씩 주어져서 이렇게 기업에서 이렇게 과제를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발표 끝나고 나서는 당연 이제 심사 결과 발표하고 이렇게 시상까지 하고 이렇게 마치는 걸로. 원래도 아마 이 순서는 이렇게 진행이 될 건데, 자, 과제 수에 따라서 이렇게 그 십 분 주어질지 뭐 십오 분이 주어질지 요거는 과제 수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그 이천 년도에 그 이천이십 년도에 작년이겠죠. 작년에 이제 그 여러분 선배가 그 발표한 내용들, 과제 내용들을 간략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식물 추출물을 이용한 스팀 테라피 온습도 제어 기술 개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게 필요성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저 필요성에서는 그 요 식물 재료를 준비하고 일 차 건조, 이 차 건조, 건조 분말 제조, 정유기 투입, 뭐 증류수 추출 이런 거는 요 회사에서 이제 요렇게 지금 하고 싶은 요 공정 개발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회사에서 이런 특허까지 이제 출원되어 있는 과제인데, 그 요 증류수 추출에는 이걸 가지고 그 스팀으로 이렇게 사우나를 하게 되면은 피부에 빨리 이렇게 흡수가 돼서 효과가 좋다는 그것을 착안해서 요 스팀 테라피를 개발하겠다는 것이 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결과 그 캡스톤 디자인 발표할 때는 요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좀 발표를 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필요성일 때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이제 필요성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 경쟁사 분석 일 하다 보면 이제 시스템의 개발 개념도, 뭐 기구부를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 어떻게 또 현재 진행되고 있는지, 제어회로는 어떻게 설계할 건지, 제어회로 설계했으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다음에 이렇게 그 기구부와 제어부가 다 완성이 됐으면은 이제 그 시운전도 할 것이고, 그 결과가 나오면은 결과된 데이터라든지 고찰, 이제 이런 것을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거의 이제 오월달, 유월달 될 것이고, 대략 요거는 오월달, 이건 사월달, 뭐 요거는 이제 삼월달 정도까지는 여기에 필요성에서 요 개발 개념도까지는 삼월달에 완성이 좀 돼줘야 되겠습니다. 스팀 테라피의 기본 이제 개념도를 보게 되면은 요 식물 추출물 탱크가 있으면은 이제 여기에 수위 센서를 달아주고, 그 요 수위 센서를 사용해서 물을 이렇게 공급을 하겠습니다.
요 펌프를 사용해서 물에 있는 공급을 요 이렇게 그 가열기 쪽으로, 즉 전기 발생기가 되겠는데, 여기에 공급을 해주고 요 히터를 가지고 물을 가열해서 전기가 만들어지면은 요 전기를 요 밸브를 사용해서 솔레노이드 밸브를 사용해서 요렇게 그 스팀 사우나실에 공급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공급을 해주면은 요 스팀에서 이렇게 이제 온도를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게 되고, 자, 여기 안에는 이제 온도와 습도 센서, 타이머 이런 것들을 사용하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이제 기본 개념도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 개념도를 가지고 이제 제어부를 이렇게 만들었는 것이 이렇게 이제 조절기가 될 것이고, 이게 이제 스팀 발생기, 자, 요거는 이제 그 스팀 분사하는 것이 될 것이고, 요건 이제 솔레노이드 밸브를 쓰는 것, 여기 이제 온도나 습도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전기 배선하는 개념을 가지고 이제 가지고 이렇게 전기 회로, 뭐 제어 회로를 이렇게 설계를 하고, 자, 요 제어 회로를 이제 설계를 했으면은 저 요 회로대로 이제 그 제어기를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그 결과 및 고찰에서는 이렇게 실제 동작하는 걸 보는데, 자, 여기에 요 우리 그 메카트로닉스과 카페가 되겠는데, 요 카페에 이제 이렇게 동영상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스팀 발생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스팀이 분사되는 것과 요 또 스마트폰으로 제어해서 이렇게 인벤트 앱을 사용해서 스마트폰을 사용한 제어기까지 이렇게 개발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요것이 이제 과제 일에 대한 것이고, 자, 과제 이를 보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그 친환경적인 공기청정 기능을 갖춘 저 미세먼지 제거 기술 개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것도 이제 필요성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요 뉴스를 보는데, 연합 뉴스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우리나라 미세는 중국발이 많다. 자, 고농도일 때는 거의 뭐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중국에서 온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자, 초미세먼지 이제 국내 영향에도 보면은 이제 서울, 대전, 부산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뭐 우리나라에서는 당연히 보면은 중국발 요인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일본도 마찬가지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뭐 중국은 그 자기들께 많지 않고 오히려 우리나라 국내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미세먼지 이것을 이제 제거를 하기 위해서, 자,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 미세먼지를 그 오염된 공기를 흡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송풍 팬이 있고, 이제 팬이 있으면은 이제 미세먼지 센서나 온습도 센서를 출구 쪽에 달고, 이제 입구 쪽에도 미세먼지 센서나 온습도 센서를 달아서 입구와 출구를 이렇게 비교하도록 했고, 네, 여기 이제 그 이 나노 정전 필름 필터를 사용해서 이제 미세먼지를 제거를 합니다. 이제 그 전에 또 이제 요 노즐을 사용해서 인공비를 만들면은 더더욱 그 미세먼지 제거하기가 용이하지 않느냐. 그래서 이런 개념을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기구부를 설계했는데 이제 개념도를 사용해서 그대로 이제 기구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요 팬도 달고 이렇게 흡입하는 구가 있고 여기 이제 물 분산 노즐하는 것, 이런 형태로 기구 설계를 했습니다. 자, 기구 설계를 해서 이렇게 아크릴을 사용해서 여기에 이제 이 나노 정전 필터를 달고, 자, 여기에 이제 송풍 팬을 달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이제 그 제어기를 달아서 설치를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실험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기 그 연기가 쭉 들어가면 사실 여기서 이제 제거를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 제거 농도 같은 걸 아직은 이제 보지 않고 그냥 동작 상태만 확인한 것이 되겠습니다. 제어기로서는 여기 아두이노 메가를 사용을 하고 있고, 이제 미세먼지를 흡입을 하기 위한 요 흡기팬, 물을 이제 분사를 할 수 있는 요 펌프가 두 개 있고, 요 스마트폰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제 블루투스 통신을 하기 위해서 블루투스 모듈이 있고, 요 온습도 센서와 미세먼지 센서, 이렇게 스위치, 이렇게 해서 전기 배선을 하고, 전기 배선을 이렇게 했으면은 이렇게 저 제어 회로를 이렇게 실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제어기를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어 앱을 이렇게 개발한 상태, 이렇게 제어 앱을 이렇게 지금 개발을 했습니다. 자, 이런 상태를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 그래서 여기서는 저 그 일 교 첫 번째 일 강에서는 그 전체적으로 이제 두원 산학 포럼하고의 관계, 또 이제 그 과제 일, 과제 이, 이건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여러분 선배들이 한 거에 대해서 그 필요성이라든지 개념도, 기구부, 제어부 이런 것들에서 쭉 설명을 이렇게 했습니다. 자, 제이 강, 그, 그 일 강 두 번째 시간에서는 나머지 이제 네 개 과제에 대해서 또 비슷한 유행으로 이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